자, help wanted, 어, wanted. 발전기를 <laughs> 손상시키면 위태로, 위태로운 상태가 된다. 어, 그러니까 발전기를 손상시키면 적용이 된다. 어렵죠? 적용이 되고 그 발전기가 수리가 되면 육십 초 동안 공격 속도가 이십오 퍼센트 빨라집니다. 자, 들어서, 자, 여러분, 들어서 저기 쓰레기통 있죠? 버리세요. 아시겠죠? 이건 이제 보실 필요 없습니다. <laughs> 들어서 버리시면 됩니다. 예, 적입니다. 예, 이거는 없는 퍽입니다. 더 설명할 필요 없어요. 더 <laughs> 쓰레기입니다. <laughs> 더 나은 퍽들이 많아요. 뭐야 이건? 어, 대략적으로 자, 어, 이게 지금 영어로 되어 있는데, 자, 이거는 한국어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한국어로 여기 지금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대략 생존자가 나를 바라볼 때 비명을 지르고 오라가 보입니다. 쿨, <laughs> 쿨이 육십 초입니다. 이대로 지금 번역이 <laughs> 맞나요? 이거? 맞겠죠. 예. Haywire 오십 퍼센트 이상의 진행 속도로 가진 출구 게이트. 네, 스위치는 게이트 개방 속도의 오십 퍼센트로 퇴보합니다. 오십 퍼센트 넘었을 때 오십 퍼센트로 다시 퇴보합니다. 나를 기억하나와 같이 쓸 수 있겠죠. 나를 기억하나로 쓸 수 있긴 한데, 아, 활용도가 좀 떨어져요. 왜 그러냐면 나를 기억하나랑 같이 쓰는 지금 현재로서 원한 세팅이 있습니다. 원한 세팅을 하면 네 칸을 다 차지해요. 원한 나를 기억하나 세팅을 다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걸 쓸 수 있는 그 상황이 없고요. 일단 이거에 더 상위 호환인 출구 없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뭐 더 나아가서는 그냥 울림이라던가 차단 스위치 같은 퍽들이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활용도는 없습니다. 없어요. 애매해요. 뭐 쓸 수 있긴 하겠지만 특정 상황에서 예능으로는 가능하겠네요. 예능으로. 네, 구구작은 안 된다고 해도 그냥 뭐 문 따버리면 끝이죠. 아예 지금 와우. 자, 프레디 첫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능력 모르고 제대로 안 써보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스타트로 바로 탈 수 있나요? 설마? 바로 탈 수 있는지 보자. 바로 탈 수 있네. 나이스. 위험해. 이거 안 맞겠죠? 이게 한 발이에요, 한 발. 한 발이니까 거리를 좀 좁히고 나서 가야 돼. 자, 상대는 상당 잘하는 엔티티 라인음, 과거 엔티티 라인음 진이감입니다. 사 점 사기 때문에 좀 활용 좀 힘들어요. <laughs> 나이스. 자, 이러면 사 점 육 되고 부수고. 자, 도끼를 다시 들고 올 수 있긴 한데 그냥 사 점 육으로 쫓아볼게요. 이게 쫓고 나서 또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나이스. 오케이. 들고, 들고 왔을 때도 도끼를 쓸 수 있네. 이런 대인전 능력 아주 좋습니다. 원감, 이 프레디 피자 가게 같은 경우에는 원감 걸기도 좀 힘든 느낌이고, 전율의 기쁨은 요번에 쿨이 줄어들어가지고 자주 잘 쓸 수 있습니다. 아, 씨씨티비. 그럼 들켰다는 거죠.
Your struggle will end soon.
사운드 재밌어요. 바로 가지고요. 멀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어? 막혔다는 거죠, 저기. 저런 식으로 막혀있으면 제가 갈 수가 없어요. 오케이. 한 대. 공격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공격하는구나. 들고 와서 들었을 때 그냥 토고랑 그건 비슷한 느낌이고. 나이스. 어, 좋네. 대인전은 상당히 좋아. 컨셉은 지금 제대로 살리지 못했지만 대인전은 상당히 좋습니다. 정말 좋아요. 그냥 간단해요. 어, 그냥 간단하게 쓸 수 있다. 특히 뭐 뚜벅입니다. 얘도. 디버프가 맞나요? 대인전이가? 대인전이라 해야 되나? 자, 전율의 기쁨. 아! 아, 또 막아놨네. 저런 식으로 상대법이 있는데 공격 가기가 좀 애매합니다. 티어가 그럼 높은가요? 아니요. 왜냐하면 저거 지금 막아놓으면 지금 사 점 사로 이렇게 뚜벅뚜벅 걸어가야 돼요. 티어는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절대. 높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밀고 단검으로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요 능력 이런 식으로 대인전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원. 그 원감이 안 터지? 아, 전부 다 전율이라서 안 터지는 거구나. 이런. 원래 이게 사람이면 그냥 쳐져, 터져야 되는데 컴퓨터가 지금 세 명이 섞여 있어가지고 그래요. 그래서 안 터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텔레포트 능력이 좀 너무 아쉽기는 합니다. 어, 어, 나이스. 어, good. 좋아요. 오! 왜 이건 부상이야? 자, 좋아요. 들어가지고 내려가. 바로 이제 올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업어가지고 이득을 또 볼 수 있다. 전율은 쿨은 돌고 있고요.
아, 멀리까지 바로 맞추기가 좀 힘드네. 자, 맞추기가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들고 오고. 컴퓨터가 되게 유리한 구조물이죠. 이거를 창틀을 넘을 때 때릴 수 있느냐. 나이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대인전 해주고요. 간단하네요. 오케이? 오케이. 다시 들고 오고. 가비. 자, 이러고 나서 찔러가지고 바로 커트아웃.
Lay there and suffer.
조심. 음. 능력을 맞추고 도끼를 얻는 능력이 뭐가 이점 있나요? 애드온 중에서도 뭐 이점 보는 게 있지 않을까요? 시간 단축보다 간지가 나잖아요. <laughs>
See.
좋습니다. 차례! 직접이다. 뭐야? 헐! 아니 순간이동 근데 능력이 의미가 없어. 잔인해. 아 뭐야, 또 막아놨어. 아 나 이거 킹받네. 자, 일단 파이프 벌써 나왔어요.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발전기 그 돌리기 전에 문을 그냥 저렇게 막아두면 됩니다. 네. 아, 엉성이에요 약간? 어, 취소 누르는 거 아니냐고요? 키를 잘못 누르는 거 아니냐고요? 뭔 말이에요? 아! 아! 문을 이로 누르는 거라고? 잠깐만. 아, 아, 나 컨트롤 누르고, 아, 나. 아, 미안합니다. 아, 씨, 맞네. 천재네. 감사합니다. 어, 고마워요. 어, thank you. 아, 오씨, 뭐야. 어, thank you, thank you. 어, 미안합니다. 첫판이에요, 첫판. 바로 피드백, 바로 피드백. 반분? 근데 얘를 쫓을 필요 없어요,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쏘리. 뭐 몰랐잖아. 아, 이거, 이거 어두, 어두운데? 왜 이렇게 어두워?
좋아요. 애드온 때문인가 이게? 자, 데이비드. 자, 작집은 어떻게 파괴하는 게 좋을지. 지금 간물 상태거든요. 자, let's go. 간물이 근데 좀 있어야 되긴 해. 자, 여기. 와, 미쳤다. 이건 개좋네. 와, 이게 때려져? 홀리. 미쳤는데? 대단. 환자. 부드러워요. 자, 지금 상대분은 상당히 잘하는 생존자분이십니다. 근데 지금 쿨이 너무 다, 어? 뭐야, 치료! 원터치. 아주 잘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엔티티 라인업입니다. 과거에. 그렇기 때문에 잘 안 잡히죠. 근데 지금 대인전이 상당히 좋아요. 너무 센데요? 아, 좀 세긴 해요. 좀 세요. 왜냐면 지금 쿨이 너무 짧아. 토구랑 비교하면 캐릭터가 달라요. 얘 그냥 뚜벅이. 너무 세요. 쿨이 너무 짧아요. 쿨이. 쿨이 너무 짧아. 아, 직처해야 되는데 미안합니다. 캐릭터거는 절대 약한 게 아니에요. 도끼가 안 보여요. 어, 그렇죠. 제가 보기에는 배, 역시나 대인전은 강하네. 왜냐면 구울도 지금 좀 비슷하게 나왔기 때문에 대인전은 아주 강합니다. 음. 아, 또 치도 눌렸다고요? 어? 아닌 것 같은데? 아니잖아요. 어? 뭔 소리예요? 컨트롤인데? 어, 뭐야? 하하! 걸렸네. 와, 대박인데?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알 것 같아요. 자, 직처도 일단 한번 받고. 음, 대인전이 좀 사기다. 쿨 봐. 쿨 진짜 너무 짧아. 쿨이 너무 짧아. 여기도 그냥 때리기도 사 점 육이면 되는데. 어? 뭐야 이거? 인성존이요? 아, 여기가 인성존. 셉니다. 쿨이 너무 짧, 너무 짧아요. 저 지금 도끼 보시면 아시겠지만 쿨이 너무나 짧거든요. 이대로 넘어오면 뉴비분들도 그냥 쓸 수 있겠네요.
Go on.
복잡한 건 아니고
Scream.
이게 끝이네요. 너무 쉬워요, 캐릭터. 음, 간불은 애드온일 가능성이 있고요. 제가 애드온 뭘 꼈는지 모르겠는데. 아, 간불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일단은 이 캐릭터는 프레디의 피자 가게의 컨셉은 맞지가 않다고 생각해요. 저도 프레디의 피자 가게를 플레이 해봐서 아는데 그건 안 맞는데 캐릭터의 성능은 상당히 좋아요. 이게 도끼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겁나 빠르고 겁나 빨라요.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지금 또 튕기, 튕겨버리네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프레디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봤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조심스럽게 제가 예상 좀 추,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조금 너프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아, 확대, 확접, 확답은 아닌데 일단 능력 면에서 제가 이제 뚜벅이 유저잖아요. 지금 도끼가 너무 좀 워낙 사기거든요. 어, 토구보다 더 빠르게 그냥 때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때리고 나서 사 점 육이 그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성능이 너무나 좋아요. 약간 토구 유저분들도 그렇고, 예, 직발로 나가는 것도 너무 사기고, 아마 넘어오고 나서 너프가 될 듯, 어, 아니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조금, 조금 너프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요? 어, 아마 그렇다 생각합니다. 좋아요. 문 따고 딴 데, 딴 데 갈 때 잡힌다고요? 따라오면. 자, 프레디 상대 생존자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뭐야 이게? 헐. 무서워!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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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맞다, 이 사람 공포게임 못했지. 아, 이거 너무 무섭지 않나요? 그 기동성이 떨어져요. 이렇게 생존자 입장에서 보면 기동성이 좀 떨어져서. 아이고! 아, 개 무섭네. 어? 못 피하겠는데? 이거 어떻게 피해? 네? 어? 와, 뭐야?
발소리는 되게 큽니다. 어, 일단은 제가 보기엔 능력이 조금, 조금 사기성이 있습니다. 네. 저기, 여기 지금 데슬링거 장인님도 오셨네요. 자, 데슬링거 장인님도 도끼 던지는 거 사십 미터 퍼 세컨드로 너프해야겠는데. <laughs> 데슬 장인. 아, 뭐야 저거? 뭔데 저거? 네. 지금 플레이 하시는 분은 과거 토구 장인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그냥 직발로 때려버리죠. 오케이. 자, 우리 내낼 거야. 와, 겁나 빠른데요? 바로 잡았어요. 와, 이거는 토구, 토구든 뭐든 일단 뚜벅이도 저도 일단 쉽게 살, 이게 뭐야? 카메라 나가기. 여기 보는 게 뭐? 확인을 하면 뭐 더 좋은 게 있나? 그냥 스텔스를 하고 돌리고 스텔스를 하고 돌리고 이렇게 해야 되네. 씨씨티비로 보면 오라가 보여요? 아, 그런 식으로? 오, 잠깐만요. 간불 상태. 와, 겁나 무서운데요? Oh my god! 피했다, 피했다. 사 점 육 상태 방금. 그 도끼가 있는 상태 사 점 사 상태. 따로 갔어요. 자, 치료 아이템 효율이 사라졌기 때문에 식물학 지식으로 더 빠르게 치료 가능합니다.
혹시 스프링트랩의 투사체 속도가 원래 데슬한테 갔어야 했는데 이거 패치를 잘못한 것 같아 보이네요. 아마 다음 패치 때 데슬 작살 속도가 지금 스프링트랩으로 버프되지 않을까 흠.
제가 보기에는 지금 현재로서 어, 지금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지금 능력이 사기다. 오케이. 이게 빗나가면 약해지죠. 빗나가면 약해져요. 빗나가면. 빗나가면 약해져요. 빗나가면. 아, 뭐야. 이거 구조 모르겠어. 오케이. 와, 씨.
안 돼! 멈춰! 이건 못 맞추지. 이건 안 되지. 이건 안 되지. <laughs> 어. 거리가 멀, 멀진 않습니다. 토고, 저게 멀면 토고, 아! 와, 사거리 제한 있어요. 네, 사, 사거리 제한 있습니다. 사거리. 네, 좋습니다.
근데 애가 투구 영향을 받았나? 원거리 공격은 무빙으로 반에 반에 반을 세고 상대 없이 하면 시원할 것 같은데. 문제는 저 깡통 로봇의 투사체 속도다.
저게 근접에서 셉니다. 근접. 그러니까 되게 복합적으로 여러가지 이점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어 처키도 저런 비슷한 대인전인데 기동성이 떨어지고 어 다른 발전기 견제가 안 되잖아요. 근데 얘는 그 견제가 돼요. 네, 견제가 됩니다. 뭔 소리인지 아시겠죠? 풀 치료 세팅. 자, 이렇게 한 번 근데 말리면 아까 전처럼 한 번 말려버리면 발전기가 엄청나게 빨리 도, oh my god. 한 번 말리면 엄청나게 시, 그 발전기가 빨리 돌아요. 오케이. 그래서 좋아요? 아니요. 좋죠. 좋은데 A급인데 저기서 만약에 너프가 되잖아요. 지, 아, 솔직히 사실대로 이야기할게. 그냥 다 까, 까놓고 이야기할게요. 자, 자, 솔직히 제가 말씀드릴게요. 우리 데바데 해보신 분들 알죠? 지금은 사기적이게 나올 겁니다. 한 달 뒤에 고인됩니다. <laughs> 근데 이거는 좀 조심스럽게 이야기하는데 카네키도 똑같아요. 똑같이 됐죠. 그러니까 처음은 사기예요. 내가 너무 너무 자세하게 말했나? 아, 근데 근데 진짜라서, 예, 진짜입니다. 예, 한 달 뒤에 고인됩니다. 예. 그런데 지금 뭐 저, 저 정도 보면 대인전 좀 사기게 일부러 아마 나, 만들었지 않았을까. 네. 음.
잠깐만, 감시를 해보라고요? 모니터룸 안에서 감시요? 자, 요런 느낌이고요. 뭐 파해법이라고 한다면, 어? 모니터룸 안 뜨는데 이제? 게임 끝나서 안 되는구나. 끝나서 안 뜨는 거구나. 즉처를 한번 당해보고 싶은데, 즉처 한 번만. 즉처 지금 꼈나요? 어, 꼈네요. 즉처 한 번만. 요거 들어볼 수 있나? 아, 여기 이렇게 되는구나. 즉처, 즉처. 잘 당했죠? 즉처. Let's go.
You will submit.
자살이 안 돼요. 요번에 패치돼가지고 이제 자살 안 된다고 합니다. 음. 아마 그 도끼가 바닥에 남는 거는 애드온이랑 조합해가지고 뭐 쓰라 이런 거 같은데. 컴퓨터는 고장났어요. 아, 설마 라직 들고 왔어요? 라직? 어. 모니터룸에서 감시 어떤가요? 그니까 몸, 아까 전에 모니터룸에서 감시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그, 어, 끌려갑니다. 아, 라직 없잖아요. 그러면 나 즉처 좀. 아, 나 왜 이러냐. 밤이라 가지고. 밤이라서 정신이 없어. 새벽 두 시에 이러고 있어. 두 번이 아니라 조금씩 까인다고요? 이제, 이제 자살이 안 되죠? 요 거리에서는 상당히 괜찮겠네. 요 거리에서는. 어? 안 되나? 뭘 하시려고 하시는 거지? 어? 컴퓨터처럼 활동하시는데? 앨런 버그 걸렸다고요? 저기? 예.
어? 왜 로봇처럼 움직이시는 것 같지? 뭐지? 어? 가보자. <laughs> 잔인한 거 원탑이라고요? 그럴 수도 있다. 음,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생존자로 한번 상대를 맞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음, 도끼가 너무 좀 빠르긴 해요. 음, 어, 도끼가 너무 빠르긴 해요. 어, 방금 들었습니다. 아, 오케이. 네, 그래가지고 일단은 도끼 관련된 거는 좀 너프가 좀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 느낌. 수영복 끈이 왜 안 끊어지나요? 큰일 나겠죠. 음, 큰일 나요, 그러면. 사거리 안에 있으면 그냥 거, 직발로 그냥 바로 눕힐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끝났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응? 좋았습니다. 토고처럼 안 돼요. 예, 그러면 안 돼요. 음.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